오늘 수영 갔다 와서 1시간 후에 아빠가 묶고 엄마가 뽑아줄 건데, 아빠가 만약에 건드려서 뽑으면 그러면 아빠가 나한테 핸드폰 하나 사주기야.
응, 응. 알았어. 대신에 실 묶은 다음에 바로 뽑는 거야. 1분 안에 뽑는 거야.
5분 안에 뽑는 거야.
어, 진짜로?
응.
알았어.
아, 10분 안에 뽑는 거야.
알았어. 약속 안 지키면 어떻게 할 거야?
어?
약속 안 지키면은.
내가 아빠 덧니 뽑아줄게. <laughs>
약속 안 10분이 넘었는데 안 뽑는다. 그러면은 아빠가 뽑아줄 거 알겠지?
안 돼.
10분 안에 그러니까 뽑아. 아빠가 실을 묶은 다음에 10분 안에 엄마가 이빨을 안 뽑으면은 아빠가 나타나서 아빠가 뽑을 거야. 오케이? 안 아프게 뽑.
그럼 아빠, 내가 아빠 10분 동안 아빠 밖에 나가있어.
어, 알았어. 뭐, 아파트 <laughs> 밖에 왜 나가?
아파트 밖에 나가있어. <laughs> 아파트 밖에 나가있어.
거실 나가, 밖에 나가 있을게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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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안 돼.
안 보이게 있을게. 됐지?
아니, 뽑는 것조차도 소리도 집 밖에 나가있어.
집 밖을 나가 있으라고?
<laughs> 아빠도 밖에 나가있어.
알아서 나갔다가 10분 후에 들어왔는데 이빨이 만약에 안 뽑고 있다.
놀이터에 있어.
안 뽑아져 있다.
응.
그러면은 아빠가 딱 나타나서 아빠가 뽑는 거야. 알겠지? 울고불고 하기 없기.
대신 나 만약에 10분 안에 이빨 뽑으면 아빠 치과 가서 덧니 뽑아줘.
응, 응.
아빠가. 아빠 이빨.
아빠는 이빨 못 뽑아.
아, 덧니 뽑아줘. 아빠 덧니 있잖아.
아빠는 못 뽑는다고 수술을 해야 돼. 일단 알았어. 끊어.
그건 수술해. <laughs>